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맘편의 원장 김동욱입니다. <laughs> 외래진료가 한번 끝나고 찍어서 이제 목이 좀 <laughs> 달라질 것 같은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치료 현장에서 만나게 되는 어떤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30대 후반의 여성분입니다. 우울증과 관련해서 오셨었고 직장 여성이었는데 직장 근무하기가 좀 힘들어서 이제 일시적으로 휴직을 좀 한 상태였습니다. 문제는 이제 남편과의 관계도 갈등이 좀 있었고 또 어머님과도 갈등이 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약물 치료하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지 이제 얘기를 좀 하고 있었는데요. 이분은 이제 치료하시고 상당히 많이 호전되셨고요. 치료가 이제 거의 많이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처음에 이제 상당히 다른 사람 눈치를 많이 보시면서 나쁜 얘기를 하거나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걸 상당히 좀 조심스러워하는 분이셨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과의 관계나 또 친정 어머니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기 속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좀 많이 참으시고 그렇게 이를 악물고 견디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laughs> 남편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상당히 조심스러워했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남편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이제 잘 도와주지 않는다, 이제 가사일에 대해서, 아니면 또 자기 얘기를 잘 들어주지 않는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실 때 상당히 편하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분이 상당히 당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왜 이런가, 그래서 <laughs> 내가 이제 이렇게 이런 말을 해도 되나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서 이제 느꼈던 거는 뭐였냐면, 또 이분한테도 설명을 드렸던 게 뭐였냐면, 표면적인 이전에 친밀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부에 있던 분노나 화를 많이 참았다고 본다면, 사실 이제 치료가 진행이 되고 심리적 안정감을 찾게 되면서 남편에 대해서 부정적인 부분이 빠져나오게 되면서 이제 그 속에 남아있던 그 친밀감이 이제는 표현이 된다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남편에 대해서 서운하거나 섭섭함을 표현할 때 그게 부정적인 부분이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남편에 대한 어떤 친밀감의 한 표현이었는데, 이전 같으면 이제 그런 것들을 모르고 있었는데 자기 안에 감춰져 있던 남편에 대한 친밀감을 이해를 하게 되면서 상당히 당황스러워하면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 안에 숨겨진 부분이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만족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때 이제 말씀드렸던 게 치료가 상당히 진행이 됐고 이제 종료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6개월에서 1년 정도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볼 때 단순히 어떤 외적인 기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치료를 통해서 이제 심리적인 변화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결론 지어지는가 이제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표면에 친밀감을 표현하면서 이제 화를 참았다 그런데 이제 친밀감을 보이면서 화를 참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안에 있던 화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제 표현이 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 강박적으로 참게 되는데, 근데 치료가 호전이 되면서 화가 어느 정도 빠져나오면서 소통이 되기 시작하면 안에 있던 화가 빠져나오면서 밑에 있던 친밀감을 느끼게 되는데, 그런 시점이 되면 사실은 치료가 많이 진행이 된 것이고 이제 약물도 이제 어느 정도 줄이게 되고 또 이제 종료되는 과정으로 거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화를 무조건 다 내면 되는가, 이제 그런 문제가 도달하게 되는데, 그러면 무조건 소리를 지르고 화만 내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치료가 되냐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사실은 이제 저희가 그 오랜 기간 동안 치료를 해오면서 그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애착을 형성할 수 있는 대상이 필요했습니다. 그게 아마 제 개인적으로는 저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뿐만 아니라 어떤 치료자나 정신과 의사나 아니면 치료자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대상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화를 표현하더라도 받아줄 대상으로 인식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 관계가 반복이 돼서 심리적 안정감을 찾게 됐을 때 그때 마음속에 있는 분노가 빠져나오게 되고, 또 그를 통해서 애착을 형성하게 되고 안정감을 형성하게 되면 결국에 마지막 단계 친밀감을 느끼게 되는 그 단계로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과정들을 통해 치료가 진행이 될 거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성장하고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정신과 치료에서 많은 분들이 약으로 만 치료를 하려고 한다 그러는데, 와서 진료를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간관계라는 게 절대로 이게 약만으로 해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을 위주로 치료를 하게 되지만 사실 그 약을 먹으면서 그동안 있었던 관계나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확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하나둘씩 쌓여가면서 이제 치료를 이루어가는 어떤 그런 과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정신과 치료라는 것도 어떤 다른 치료와 마찬가지로 처음이 있으면 또 끝이 있게 되고, 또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 한 단계 나은 삶을 살게 되는 것들이 정신과 치료의 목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항상 하면 제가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이 약을 먹으면 중독이 되지 않냐 그러는데, 저는 사실 약에 대한 중독도 중요하지만 저는 관계적인 중독, 사람에 대한 중독도 사실은 무시하지 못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심리치료하는 게 정말 100% 아무 부작용이 없고 안전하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이 됐든 치료가 됐든 환자분들이 본인한테 맞는 그 상황에 맞게 그 정확한 부분만큼 서로 이제 지켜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원칙들이 있을 때 훨씬 더 효과를 발휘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치료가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는 거랑 또 그 끝나는 과정이 단순히 그냥 기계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부분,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부분은 심리적인 복합적인 과정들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도 확인이 되고 또 치료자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인식하게 되는 그런 시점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때 치료가 종료가 되고 또 다른 새로운 성장을 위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9월달이 되니까 신기할 정도로 날씨가 좀 시원해지고, 이게 추석 전에 나갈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건강 조심하시고, 저도 이제 2차 접종을 했는데 부작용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다들 잘 지내시고요. 맘편한 TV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